자, 스페인 출신의 Daniel SANCHEZ 세계 랭킹
그런 또 아주 젊은 예패기를 여과 없이 바로 본인의 입으로 들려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까지는 없었습니다만 그 이전에 김행직 선수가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동을 할 때 유럽 챔피언.
뒤로 돌려치기 이목적 금지 좋습니다.
네, 앞선 김행직 선수보다는 약간 유리한 위치죠.
Daniel SANCHEZ 이렇게 시도를 하는 거죠.
네, 자, 각도가 이제 김행직 선수 쳤던 공 되돌아오기
김행직. 이런 시도는 참 자주 하죠.
네, 많이 나오는 유형이죠.
그렇죠.
자, 조금 자, 옆돌리기를 사용하지 않고 아래쪽으로 더블 쿠션을 내려서 치는 더블 쿠션인데요.
조금 불안해서. 네, 참 쿠션을 마무리하죠.
네, 자, 이 공의 경우에 다음 하고 있습니다. 네, 직접 보지 않고 대회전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자, 직접 봤을 경우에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아주 무난한 공이죠. 비껴치기 이용해서
네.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데리고 있었죠.
네.
네. 네. 그런 좀 이제 스킬이 좀 들어가다 보면 저렇게 또 실수 여지가 생기는 거죠. 아예 비껴치기 길게 하면서 내공의 회전력 좋습니다.
네. 회전을 많이 주고
네. 하면서 빨간 공 쪽으로 키스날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얇게 치고 얇게 쳤을 때 자칫 짧아질 수 있는 그런 내공의 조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처음 만나면서 바닥에서 굴러서 만나지 않고 약간 뜬 상태로 만나면 저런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쪽에 있는 빨간 볼을 일목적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김행직 선수 지금 브릿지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상당히 탄탄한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네. 그렇죠. 저런 브릿지 자세.
자, 빨간 공을 노리고 있습니다. 비껴치기를 이용한 공격.
네, 좋아요.
네. 회전의 높낮이를 조정할 때 너무 지금 아래쪽 당점을 썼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길게 빠져나간 거죠.
자, 회전이 거의 없이 뒤로 돌려치는 공, 선이 진행되면서 이목적과 득점되는 모습.
네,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멋진 샷이었습니다. 자, 아래쪽 더블 쿠션.
좋습니다.
네. 자, 길게.
키스를 뺐고
네, 4쿠션으로 정확하죠?
좋습니다.
자, 지금 뭐 각광을 받고 있는 뭐 C조의 지금 조명우 선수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주니어 선수권 대회 우승이 없거든요.
네.
이 대회가 끝나고 나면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아직은 국내 랭킹이 아직은 좀 약하기 때문에 많이 주최 측에서도 조금 고민을 한 흔적이 좀 보였는데.
이가 이제 꼬여버렸습니다. 마지막 상대 브롬달을 좀 짧은 이닝 안에 끝냈더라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 그 경기도 좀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결국은 4강에 못 갔죠.
네, 비겼죠. 네. 되는 공격.
네.
아, <laughs> 아주 멋진 두께를 초청을 받지 않았는데 이 대회를 관전하기 위해서 <laughs> 한국을 찾아왔네. 자, 비껴치기.
네, 됐습니다.
네.
전 세계 뭐 당구인뿐만 아니라 당구 팬들의 관심이 대한민국을 향해 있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좋습니다.
네.
빨간 볼을 일목적으로 선택.
네, 코너 돌아서 덜 주듯이 좀 강하게 끌어놨어야 되는 그런 공인데요. 멋지게 성공시켰고요. 더블 쿠션.
네, 좋아요.
네.
보이, 안
돌려치기. 네, 보이죠? 예, 보이는, 네, 보였어요.
네, 보이네요.
네.
네. 이걸 7이닝에 15대 11.
아, 네. 자, 하단 당점으로 오른쪽으로 끌어서 뒤로 돌려치는 공.
네.
네, 그렇습니다.
정확. 결국은 이런 볼을 놓치지 않고 이제 포지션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할 텐데요. 5점 차로 앞서가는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표정인데요.
뒤로 돌려치기.
예, 포지션 플레이를 해보겠다라는 건데요. 네, 공이 맞으면
네.
자, 길게 보는군요. 4쿠션으로 앞돌리기. 직접 끌었어요.
네.
자, 있었네요.
득점됐습니다.
네.
그러네요.
자, 4등은 상금이 높았습니다만 2등이 1,000만 원 이랬으니까 1등이 안 되는 또 예선 탈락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는 인데요.
왠지
네, 정확합니다.
정확하게 득점. 끄나요?
네, 바로 끌어서 네.
네. 김행직. 시간 거의 다 쓰고 있어요.
자, 5초 남았는데 샷이 나갔습니다. 네, 끌어주는 공이 훨씬 득점력이 높고요. 완벽하게 테이블이 파악이 됐을 때는 이제 던져놓는 공들을 많이 치거든요. 던져놨을 때 일목적구에 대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강하게 끌어놨을 때는 강한 힘 때문에.
지금 포지션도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포지션이죠.
네, 그렇죠. 앞돌리기, 짧게 보는 공.
네. 일목적구를 두껍게 맞춰서 짧게 공략. 오!
오,
<laughs>
네, 짧게 보는 공.
짧게 봤습니다.
네.
성격이 또 다르죠.
네. 자, 월드컵 그런 분위기죠. 본인들도 인정을 합니다. 아마 향후 몇 년이 더 지나면 훨씬 더 한국 당구가 성장을 할 거다. 거의 3쿠션의 중심이 한국으로 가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아, 득점.
한 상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공 포지션이 워낙 좋아졌네요. 자, 길게 4쿠션으로.
회전이 여기서 네.
자, 새 테이블 치고는 조금 일반적인 부분보다 조금 짧게 형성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회전의 높낮이에 따라서 상당히 민감하게 작용하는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비껴치기. 이것도 많으면 득점, 폭발적인 득점이 그나마 지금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비껴쳐서 득점.
네. 자, 너무 깊숙이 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네, 걸어.
좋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횡단샷, 네.
횡단샷.
상당히 테이블 세팅을 해놓으면 이제 저렇게 좀 짧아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당구장에서 하는 그런 대회, 또 아니면 체육관에서 하는 대회 이런 경우, 아, 이거,
네. 어우. <laughs>
자주 빠지는 <laughs> 상황이 되죠. 닦았는데도 빠지면.
비껴치기.
네, 직접 봤는데요. 진행 좋습니다.
네. 네, 지금은 보면은 산체스가 볼을 닫고 난 이후에 지금도 직접 정확히 맞았잖아요.
네.
이게 짧거나
자, 좁은 공간으로 바로 보나요?
아, 이게 저 코너 앵글 상당히 좁은데. 네, 득점됐어요.
정확하네요. 네. 다시 좀 자꾸 짧다 짧다 생각을 하니까는 자꾸 조금씩 더 밀어주면서 이제 경기를 하거든요. 밀다 보니까 미는 양이 조금은 넘친 거죠. 네.
네, 이 김행직 선수는 정확해요. 김행직. 이목적구가 지금 아래쪽 코너 쪽에 있고 앞돌리기 정확
네.
선수의 자 큐볼.
옆돌리기.
아, 이것도 정확한가요?
네, 정확한 본선 들어갈 것보다 훨씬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워낙 이제 그 위에 상위 랭커들의 층이 두텁다고 이번에도 이제 대회광이 발표되면서 16명 전부를 초청하는 방식으로 대회광이 발표가 됐었는데요. 많은 주변 또 사람들이 조금 시청자를 좀 줄이고 국내에 이런 기대들을 많이 했습니다만 올해도 작년과 같은 방식으로 지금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네.
네, 강하게 눌러놓으면서 네.
쉬워 보이지가 않네요.
자, 좀 멀어서 그렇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배치인데요. 비껴치기 이용해서 수리 코너를 향하는, 자, 코너를 향해서 좋죠.
네, 득점됐습니다.
네.
뱅크샷을 시도하죠.
3 bank shot.
네. 3이닝, 4이닝만 공타를 했고 계속해서 득점을.
네.
공의 배치가 계속 네, 저런 식의 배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행직 선수가
아주 노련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네요. 지금 어렵게 어렵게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 Daniel SANCHEZ.
자, 옆돌리기.
이렇게 그리고 약하게
아, 좋습니다. 네.
딱 그만큼의 힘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더군다나 자, 역시 이 공이 득점되면 다음 공도 배치가 좋죠.
그렇죠.
일목적인 컨트롤을 완벽하게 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잘 됐는데 지금 하얀 볼 스트로크에는 전혀 문제가 없나요?
네, 그렇죠. 만약에 붙어 있다 하더라도 안 뛰고 그냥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타력이 어쩌다 한번 나오는 게 아니고 뭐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자주 나오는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포지션 플레이가 몸에 익었다고 그런 판단이 되는 거죠.
뒤로 돌려치기. 네.
네. 자, 얇은 두께. 좋아요. 네. 자, 저렇게 먼 거리에 있는 공을 정확하게 얇은 두께를 맞춰낸다는 것 자체가 네, 좋죠.
네, 정확합니다. 옆돌리기. 자, 지금도 뭐 회전 컨트롤 좋아요.
네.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던 것 같죠.
두껍게, 하지만 내공의 회전력은 많이 주면서 네, 좋은데요.
두껍게. 그렇습니다. 좋아요. 충분하죠.
자, 이걸 대회전으로 돌려서
지금 완벽하게 코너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짧게 봤는데.
자, 방향은 괜찮아 보이는데 구름이
네. 좋아요.
굴러갑니다. 네.
득점됐습니다.
자, 두께가 아주 중요한데요. 이번 공도
나오나요? 득점됐습니다.
아, 네.
뒤로 돌려치기를 아예 길게 오, 이 공이 맞고요.
이후에 득점. 이거는 뭐 감각적으로 충분히 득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좋죠. 네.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지 못하고 얇은 두께로 끌었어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덜 끌린, 더군다나 이제 테이블이 더 확실하게 끌어줘야 되는 조건을 가진 테이블인데 그러질 못한 것 같습니다.
김행직은 이런 장면에서 김행직 선수가 지금 다니엘 산체스를 상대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네. 한국 선수들이 전혀 4대 천왕에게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자, 좋아요.
자, 마지막 점수 득점 됐네요.
마지막 점수 득점입니다.
네.
40대 34.
자, 이제 나머지 6점을 처리할 수 있을까요?
다른 쪽 테이블에서 지금 이 죽음의
전승을 거두는 선수가 없이 나올 확률이 큰 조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초구 포지션에서 Daniel SANCHEZ.
자, 끌어주면서
네, 코너 앵글을 이용한. 오!
<laughs> 자, 네, 짧게 많이 끌어서, 네, 조금.
아, 지금 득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런 거죠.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첫 경기
김행직 선수가 40대 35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2.105 에버리지. 다니엘 산체스 1.84이면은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 기록이었죠. 네, 평상시의 기록.
옆돌리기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장면에서 성공률이 상당히 높았고,
네, 옆돌리기가 특히나 80%의 성공률을 보였네요.
네, 다니엘 산체스는 뭐 전반적으로 지금 성공률이 조금 떨어졌네요.
그렇습니다. 대회전 말고는 조금 다른 부분에서는 김행직 선수.